3장 행복한 미래를 상상하는 것의 대가. 가능성만 가득한 비현실적이고 추상적인 도파민의 미래 세상에 머물며 살아가기 위해 사람들은 종종 행복을 스스로 포기한다. 이것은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팀이 과학적으로 확인한 사실이다. 그 과정에서 연구팀이 자체 개발한 스마트폰 앱이 맹활약했는데 앱에 등록된 회원에게 불시에 질문을 던져 매일의 일상과 순간적으로 들었던 생각 혹은 느낌을 실시간으로 조사하는 방식이었다. 연구팀의 궁극적 목적은 순간의 감정과 일상적 감상들이 행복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분석하는 것이었다. 자원자는 83개 국가를 합해 5,000명이 넘었다. 앱은 지금 기분이 어때요? 지금 뭐하고 있어요? 하는 식으로 회원들에게 수시로 안부를 물으며 데이터를 요청했다. 특히 지금 하는 일에 관한 것 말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중요했는데 응답자들은 두 번 중 한 번꼴로 예라고 답했다. 산만하기가 힘든 섹스시를 제외하고 어떤 일상 활동이든 이런저런 잡생각이 드는 정도는 모두 엇비슷했다. 이렇듯 사람들이 너무나 자주 어떤 일을 하면서 다른 일을 생각하는 것을 보고 연구팀은 결론을 내렸다. 자극 비의존적 사고라고 불리는 이 잡념이 바로 뇌의 기본 설정 상태라고. 연구팀은 행복을 주제로 한 분석도 진행했는데 사람들이 잡념에 빠져있을 때 덜 행복해하는 경향이 있었다고 한다. 딴 생각 중에 뭘 하고 있었는지는 이번에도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 식사 중이었든 근무 중이었든 TV를 보고 있었든 친구와 함께 있었든 사람들은 지금 하는 일에 오롯이 집중할 때 더 만족하고 즐거워했다. 앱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연구팀의 종합적 해석은 이랬다. 인간 정신의 본성은 떠도는 것이지만 정신이 떠돌 때 인간은 행복하지 않다. 그런데 만약 행복 따위 필요 없다는 사람이라면 어떨까? 도파민 초우세형 인간에게는 오직 성공만이 인생의 유일한 목표일 테니 차라리 잘된 것 아닐까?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 아무리 영특하고 창의적인 사람이라도 현재지향적 감각 경험 없이 도파민 회로만 가지고서는 그 무엇도 이뤄낼 수 없기 때문이다. 숨이 멎은 아들을 안고 있는 성모의 모습을 묘사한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를 보고 있노라면 한마디 해설 없이도 비탄과 순응이라는 추상적 감정이 절절하게 와닿는다. 영혼이 살아 숨쉬듯한 이 명작이 실은 대리석 덩어리일 뿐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을 정도다. 슬픔에 잠긴 성모의 자태가 여성성의 완결판이라 할 만큼 아름다운 것도 큰 몫을 한다. 하지만 만약 미켈란젤로가 현실의 여인들을 눈여겨보지 않았다면, 그가 실제 인생에서 참된 비애를 겪어보지 않았다면 조각상 하나로 전 세계에 이렇게 큰 울림을 주지는 못했을 것이다.
우리는 현재의 우리의 시간을 허락함으로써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 관한 감각 정보를 취한다. 그래야만 이 정보를 기틀 삼아 도파민 시스템이 최상의 미래 계획을 짤 수 있다. 온몸으로 흡수되는 감각 정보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돌풍처럼 불러온다. 그때의 기분은 이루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근사하다. 완전히 새로운 것, 방금 전만 해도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무언가를 창조한다는 것은 설레는 일이다. 에필로그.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점. 창의력은 도파민 회로와 현재지향적 회로를 조화시킬 최고의 수단이다. 앞서 우리는 상식적인 현실 모형을 해체할 때 창의력이 솟구치는 실례를 살펴봤었다. 이런 창의력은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좋은 작품을 위해 가족과 친구를 비롯해 버릴 수 있는 모든 현실적 요소들을 버려야만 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강박관념에 시달리는 고독한 천재들은 매사가 불만스럽고 늘 베일 듯한 날카롭다. 그들의 머릿속은 도파민 천하다. 하지만 안심해라. 보통 사람들도 도전할 수 있는 훨씬 평범한 창의력도 있으니까. 도파민 독재 체제를 부추기기보다 두 회로의 균형을 도모하는 쪽으로 작용한다는 점에서는 이런 창의력이 훨씬 낫다. 현대사회에서는 목공, 뜨개질, 그림, 실내 장식, 바느질 등 사람 손을 거쳐야만 가능했던 전통적 소일거리들이 빠르게 잊혀가고 있다. 아이러니한 것은 오늘날 이런 활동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요구된다는 사실이다. 수작업을 하는 데는 스마트폰 앱도 초고속 인터넷도 필요하지 않다. 오로지 머리와 손재주만 있으면 된다. 온전히 나의 상상력만으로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그것을 실행할 계획을 세운다. 그런 다음 직접 그것을 실현시키는 것이다. 한 전직 금융기업 간부는 현역 시절에 스톡옵션, 자산 파생상품, 외환 환율 등 온갖 실체 없는 숫자 괴물들과 씨름하느라 며칠 밤낮을 뜬 눈으로 지새운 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다고 한다. 그는 부유했지만 불행했다. 결국 상담 치료를 시작했고 몇 달 뒤 젊은 시절 포기한 그림에 대한 열정을 재발견하면서 차차 안정을 찾았다. 마침내는 의사에게 이런 말을 할 정도까지 회복되었다고 한다. 요새는 퇴근 시간이 그렇게 기다려질 수가 없어요. 어젯밤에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4시간 꼬박 그림만 그렸다니까요. 창의력 요정은 멀리 있지 않다. 혜성같이 등장해 스테디셀러가 된 어른을 위한 컬러링북이 대표적이다. 처음에 어리둥절한 반응은 점점 열광적으로 변했고 결국 열풍을 불러왔다.
손을 자꾸 움직여야 하는 것은 아이들도 마찬가지다. 2015년 타임에 기술 과목을 다시 개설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다. 양손에 드릴과 톱을 쥐고 씨름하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톱밥 투성이가 되는 시간은 정칭터 같은 입시지옥에서 고마운 숨구멍이 되어준다. 이걸 내가 만들었어! 라고 속삭이는 순간 아이들 영혼의 사막에는 오아시스가 피어난다. 이처럼 머리와 몸을 모두 쓰면서 심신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여가 활동은 한두 가지가 아니다. 평생 취미로 삼아도 좋을 만큼 응용 범위가 무궁무진한 것들이다. 명품 시계가 주는 자부심은 기껏해야 한 달이나 갈까 말까다. 승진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몸을 사용하는 창의적 활동은 다르다. 현재지향적 경험과 도파민의 추진력이 절묘하게 결합된 이런 활동은 쇳물에 탄소가루를 섞어 강철로 재탄생시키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만들어진 강철은 훨씬 튼튼하고 견고하다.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현대인이 무언가를 창조하는 어떤 취미도 갖지 않으려 한다는 점이다. 그림을 그리거나 작곡을 하거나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일 따위 다 귀찮다는 것이다. 그런 걸 만들어서 어디다 쓰냐고 물으면 물론 할 말은 없다. 이런 사람들은 설득하는 것은 소귀의 경 읽기일 수도 있다. 취미생활에서 돈이나 명예가 나오는 것도 더 나은 미래가 보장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취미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이것만은 확실하다. 중간 관리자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컨설팅 회사 타이니펄스는 2015년에 대규모 설문조사를 실시했다. 대상은 500여 개 기업체의 3만여 직원들이었고 설문지는 상사, 동료, 직업적 성취도에 관해 묻는 질문들로 채워졌다. 하지만 설문의 진짜 목적은 그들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알아보는 것이었다. 조사 대상에는 첨단 기술, 금융, 생명공학 등 고소득 인기 직종도 포함되었지만 어느 하나 행복순위 상위권에는 오르지 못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다름 아닌 건설업 종사자들이었다. 건설업은 추상적인 계획을 현실 세계에 실현시키는 일이다. 그래서 이 분야 종사자들은 머리와 몸을 모두 사용한다. 이들은 동료애가 두텁기로도 유명하다. 행복하다고 느낄 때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건설업 종사자들이 가장 많이 한 대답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기 때문이었다. 한 현장 관리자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종종 다 함께 맥주 몇 잔을 마시며 그날 있었던 좋은 일과 나쁜 일을 허심탄회하게 주고받는데 그런 시간들이 팀을 단합시킨다고 말했다. 일터에서도 적절한 친교 활동은 필요하다. 일과 우정의 조화, 즉 도파민과 현재지향적 화학물질들의 어울림을 위해서다. 건설업 종사자들이 다음으로 자주 이야기한 행복의 이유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즐겁고 기대돼서였다. 앞선 이유와는 달리 지극히 도파민스러운 답변이다.
이처럼 행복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도파민 회로와 현재지향적 회로 모두 필요하다. 인간이 다른 동물들과 구분되는 것은 도파민 회로 때문이다. 도파민 회로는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준다. 우리는 늘 앞날을 계획하고 실현되지 않은 일들을 상상한다. 인간 사유의 범위는 진실, 정의, 아름다움과 같은 추상적 개념까지 폭넓게 펼쳐진다. 시공간의 경계도 도파민 회로만 있으면 장애가 되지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아 번성하라는 뇌 회로의 명령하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환경 지배력을 거머쥐게 된 인간은 이제 우주 정복까지 넘본다. 다만 결과가 언제나 장밋빛인 것은 아니다. 도파민이 가리키는 방향에는 중독, 배신, 좌절 등 깊이를 헤아릴 수 없는 함정들도 곳곳에 도사리고 있다. 큰 일을 이루려면 이런 시련도 과정의 일부분임을 인정하는 게 당연할지 모른다. 남들이 가족 혹은 친구들과 어울릴 때 적막한 사무실에 홀로 남아 묵묵히 초과 근무를 해내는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목표 달성의 쾌감에 빠져 폭주하기 일보 직전인 우리 현대인이 정작 완수해야 할 진짜 임무는 따로 있다. 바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우리는 지칠 줄 모르는 도파민의 도발을 극복하고 적정선에서 외면할 줄 알아야 한다. 나아가 도파민 회로의 작용과 현재지향적 회로의 작용을 아름답게 어우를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 둘을 조화시킬 수 있다. 도파민만 의기충전한 상태는 밝은 미래를 앞당기는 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풍부한 감각 경험에 깊은 통찰력이 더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균형 잡힌 인간으로서 진정으로 성숙할 수 있다.